팔복 강해설교 열다섯 번째, 박해는 왜 받는가란 제목으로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을 근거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오늘 본문은 팔복의 마지막 복으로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팔복은 천국에서 시작하여 천국으로 끝을 맺습니다. 첫 번째 복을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복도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복과 여덟 번째 복 둘 다 천국을 소유하게 될 복 있는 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팔복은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시작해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전혀 몰랐던 이 가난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성도가 되게 하시고 이제는 핍박 중에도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사는 성숙한 성도가 됩니다. 팔복에서 복 있는 삶은 성도의 삶이며 성도야말로 이 세상에서 복을 받는 사람이라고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겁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한 가지 의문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무엇이기에 박해를 각오해야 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이 얼마나 하나님의 의를 미워하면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성도를 박해를 할 정도로 미워하는지 이 부분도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어떤 공무원이 있는데 이 공무원은 정직해서 뇌물과 청탁을 받지 않고 성실하게 정직하게 업무를 처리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자 상사와 동료들은 혼자 깨끗한 척한다고 하면서 괴롭히기 시작하였습니다. 다른 동료들은 이곳저곳에서 비리를 저지르며 이익을 챙겼기 때문에 의롭게 일을 처리하는 이 사람을 눈에 가시처럼 여겼습니다. 그 결과 동료들로부터 외면을 당했고 상사로부터 불이익을 받아 만년 하위직 공무원이 되었습니다. 자, 이 사람은 분명 청렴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신념과 의를 위하여 사는 선한 사람입니다. 이 공무원은 개인적으로 핍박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과연 이 사람을 세상이 싫어할까요? 비리를 저지른 동료들은 이 사람을 싫어하겠지만 이 세상은 정직하게 공무를 집행한 이 사람을 결코 싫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격려하며 칭찬할 겁니다. 이후 이 공무원이 속한 부서에 갑자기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비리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때 이 공무원은 청렴하고 정직하였음이 알려지게 되었고 많은 사람이 칭찬하게 됩니다. 자, 이 사람은 청렴하고 정직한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 양심의 의를 지켜내고자 동료의 미움을 받더라도 끝까지 자기 의를 지켰습니다. 자, 이 사람을 세상이 과연 핍박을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오히려 이렇게 청렴하고 정직한 사람을 사랑하고 칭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착하고 선하며 자기 양심을 지켜내기 위해 희생한 사람을 절대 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세상은 이런 사람들을 격려합니다. 어렸을 적부터 이렇게 윤리적인 사람을 만들기 위해 교육하고 훈련을 시킵니다. 그렇다면 과연 세상이 핍박을 받을 만큼 세상이 싫어하는 하나님의 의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분명 여덟 번째 복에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성도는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을 것을 전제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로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통해 세상이 핍박을 하는 이 의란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 과정 가운데 나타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은 의로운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예수님께서 지정하시고 정의하신 그 의를 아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지정하시고 정의 내리신 하나님의 의는 세상을 향하여 심판을 선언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세상은 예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성도 또한 미워합니다. 세상은 인간 나름의 삶의 방식과 기준을 제시하고 나름대로 의를 창작하고 규칙을 조성하였습니다. 선과 악의 기준을 인간에게 두고 수많은 사람들의 관찰과 경험으로 세상이 만족할 만한 의를 효과적으로 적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이 정의 내리는 삶의 방식과 철학, 그리고 사람들이 구성한 인간의 의를 헛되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신 분임을 기억하십시오. 선악과는 하나님께서 선과 악의 절대적 기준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나무입니다. 타락한 인간에게 의란 여러분 없습니다. 오늘날 윤리와 도덕과 그리고 인간의 선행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은 인간이기에 본능적으로 양심을 근거로 만든 내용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제공하신 양심은 선하지만 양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세상을 인간이 주인으로서 운영하기 위해 구성된 윤리와 도덕은 결국 하나님 앞에 불편한 내용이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을 유지하기 위해 만든 인간의 의, 인간의 도덕과 윤리에 대해서 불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진짜 주인인데 세상 자연 만물 속에 수많은 질서와 법칙을 만드시고 세상을 유지시키는 분이 바로 하나님인데 인간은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세상의 주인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이 진리의 척도라고 여기는 세상과 성도는 갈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오셔서 하나님을 반대하는 세상과 다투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세상은 예수님께 속한 성도도 그래서 미워하는 겁니다. 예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세상은 성도를 미워하고 박해합니다. 세상의 주인은 인간이라고 하는 철학에 항거하는 성도를 세상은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에 나오는 박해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겪어야 할 불편과 희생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자기의 신념과 성품을 근거로 옳은 행실을 지키기 위해 받는 박해는 오늘 여덟 번째 복에 나오는 박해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착한 행실을 하며 남을 돕는 선한 행위를 한 그리스도인들을 세상 사람들은 박해할까요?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선한 삶을 사는 성도의 모습을 의아하게 볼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선한 행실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성도가 예수님 때문에 착한 삶을 산다고 해서 미워하거나 핍박을 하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어떤 종교든 사회 속에 소요를 일으키지 않고 이웃 간에 큰 다툼 없이 착하게 살면 박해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반대하는 뚜렷한 메시지가 없다면 세상은 결코 그리스도인을 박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살기 좋게 하였다는 공로를 인정하고 그 선한 행실을 행하는 종교를 존중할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위하여 성도가 어떤 일을 할 때 세상은 성도를 핍박하게 될까요? 자, 이는 일곱 번째 복인 화평케 하는 자를 연결할 때 성도를 향한 세상의 박해를 이해하게 됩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다루었지만 진정한 화평자는 세상과 불편한 관계를 맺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란 하나님의 평화를 세우기 위해 세상에 불완전하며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 세상의 평화를 깨는 자입니다. 세상은 지금의 사회를 부정하고 신뢰하지 않으며 부정적으로 그리는 모든 일체의 행위를 싫어합니다. 특히 기독교의 죄에 대한 설교와 세상의 심판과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할 때는 세상도 고개를 흔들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교회를 향한 사단의 전략은 윤리적인 종교를 권장하고 세상과 화평하며 잘 어울리는 하나의 종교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와 세상의 죄와 타락에 대해서 알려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오늘 본문의 박해가 어떤 성격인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핍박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선한 일 때문에 예수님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고 자기에게 몰려든 백성을 향해 먹이신 선한 일들 때문에 예수님을 싫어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반대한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정죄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사람의 계명으로 바꾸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사람의 의를 구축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일구어 놓은 이 세상을 반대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용납할 수 없었던 겁니다. 우리가 만든 기준과 규칙을 예수라고 하는 이 젊은 선지자가 망치려 할 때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미워하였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갈등을 피하거나 그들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평화를 반대하시고 그들과 갈등하셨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그들의 세상을 존중해주고 선한 일을 대중에게 독려하는 것으로 공생애를 보내셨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실 이유가 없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은 교회가 행한 선한 일 때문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세상을 향해 마땅히 전파해야 할 예수님의 가르침 그대로를 전한다면 세상은 우리를 반대할 것이고 더 나아가 핍박할 겁니다. 복음의 시금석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세상이 받아들일 만한 내용이 아닙니다. 세상은 복음을 싫어하고 반대하며 이를 믿는 자들을 어리석다라고 말할 겁니다. 복음을 고집하는 사람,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맹신하고 그 말씀에 목을 매는 사람들에 대해서 고개를 돌릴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로마 제국으로부터 박해를 받았을 때 죄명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저주하는 악한 이론을 퍼뜨리는 중죄를 저질렀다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다시 오심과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기를 소망하였습니다. 이 세상 나라가 주님께서 친히 다스리는 나라가 되길 기도했습니다. 세상 나라, 특히 로마의 입장에서 볼 때 말도 안 되는 내용이지만 이 세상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이 열망이 강력하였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을 가만두어서는 안 되겠다고 판단한 겁니다. 만약 한국교회가 선한 행동으로 세상에 감동을 주어 그들에게 우리의 선함을 홍보하고 우리 종교를 고등한 종교로 나타내는 데만 열심을 내었다면 우리는 세상의 박해와 반대를 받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과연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교회의 모습일까요? 복음의 강조, 말씀 선포의 강조점을 두지 않는 공익적인 교회는 결국 종교대회에서 다른 종교와 경쟁하며 누가 누가 착한지, 누가 누가 더 많은 신도를 확보하는지 비교하며 판단하려 애를 쓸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정죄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였기에 핍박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처럼 살고자 하는 교회에는 세상으로부터 미움과 반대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 여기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이 부끄럽고 반대가 심한 시대에 복음을 주장하였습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도 점점 이런 분위기가 고조되어 갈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세상을 반대하셨던 예수님의 본래 복음으로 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로서 확장하실 이 세상을 소망하며 이 세상을 거스를 수 있는 참된 삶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복음의 본질을 붙잡고 주 앞에 의미 있고 옳다함을 받는 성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